회개하고 돌아와 죄 씻음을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걷지 못하던 사람이 고침받은 사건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놀라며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개인의 능력과 권능과 경건이 그를 낫게 한 것이 아니니 자신을 주목하지 말라고 강조하여 말합니다. 베드로는 오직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분은 예수님이라고 전하면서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신 생명의 주 예수님을 그들이 죽였다고 이어서 선언합니다. 그리고 모여든 사람들을 형제들아 라고 친근하게 부르면서 그들의 무지함을 지적하고 타이릅니다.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진정 메시아임을 증거합니다. 모세와 사무엘 이후 다른 선지자들이 선포한 말씀과 특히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언이었음을 밝혀줍니다. 이처럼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의 성공과 풍요로움을 통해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시대의 악하고 부패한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라 생명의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삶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목받으시는 진정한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
오늘도 힘내세요.